하늘을 나른다. 이 땅을 지키리라. 조국과 결의에 자유와 평화를 위해 통일의 그날까지.
이 화면은 86년 9월 29일부터 동년 12월 6일까지 정보부대 교육대에서 실시한 86-2차 특수공작과정 교육 내용입니다. 본 과정 입과자는 정보특기 장사병으로 낙하산 강화 훈련 과정을 수료한 후에 정보부대 및 각 예하부대에서 근무하다가 특공요원의 자격을 받기 위해 소집되어 선후배 간 재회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대위 우경학 외 16명은 강인한 정신력과 체력을 단련하고 하면 된다는 자신감으로 입과 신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보교육대장은 훈시를 통해 특공과정에서 연마하는 전술은 유사시 아공군 작전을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국가 안전보장을 위해 절대 필요하므로 교관 및 학생들은 일심동체가 되어 최선을 다해 다대한 교육 성과를 달성함으로써 필승공군의 길잡이가 되어야 한다는 훈시를 하였습니다. 특공요원들의 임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사시 공군이 요구하는 첩보 수집 및 특수공작활동. 둘째, 적지에서 조난당한 조종사 구출. 셋째, 아공군 작전에 방해가 되는 적 장비 파괴. 넷째, 항공기술 정보 수집. 다섯째, 적지에서 활동 중인 공작원을 통해 이동 중인 적군의 공격 목표를 포착, 아공군 항공기를 유도 통제하여 적군을 섬멸하는 임무가 부여됩니다. 다음은 10주 동안 실시할 특수공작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1부는 특공요원의 기초지식으로 특수 및 첩보 공작 10시간, 완전한 지상항법을 익히기 위한 독도법 28시간, 항공기술정보 16시간, 목표지역 연구 및 평가 8시간, 항공기 유도 및 특수공수작전을 위한 기상학 14시간, 응급처치 및 진료 방법을 교육하는 의무 12시간, 정확한 정찰을 위한 사진술 20시간, 적지에서의 안전한 도피 방법과 자유 획득을 위한 탈출법, 즉 도피 및 탈출 16시간을 포함하여 1부에서 총 124시간 교육을 실시합니다. 제2부에서는 전술훈련으로 유무선 통신법을 비롯하여 도청 방법 및 통신교육 44시간과 적군 요새 및 중장비 파괴를 위한 폭파훈련 16시간, 대유격전 14시간, 정찰 16시간, 화기학에서는.